지역입니다.
응, 그렇지. 안전벨트. 안녕하세요. 이거 가져가면 되죠? 어? 네.
어디 놀러 가나 보다.
이렇게.
내비를 찍어주세요.
오더 선결제 완료할 뻔했어.
어?
주말에 버스가 일이 안 잡혀 있으면 배달도 뛰고.
지금 배달하는 중이야.
일하는 중이야?
이제 아이들도 드라이브 삼아 나가는 걸 좋아하고 돈도 벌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우와, 진짜 달라졌다.
대박이다.
이야.
드라이브 겸 나가면서 한 5만 원만 찍고 오자. 뭐 이런 느낌인가.